안녕하세요. 스프링살롱의 이진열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는 저희 회사가 진짜 정부지원사업 전부 광탈하다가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모두 붙었던 꿀팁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천십삼 년부터 십팔 년까지 마이돌이라는 팬덤 서비스를 창업하고 매각한 뒤에 재창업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 정부지원사업의 역사들을 함께 했고, 어떤 정부지원사업이 진짜 좋은 사업인지, 어떤 게 나에게, 우리 팀에게 귀찮은 사업인지를 좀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지금 한국시니어연구소로 재창업할 때는 아 진짜 우리한테 효율적이고 진짜 지원이 잘 되면서 그리고 정말 약간 꿀 같은 정부지원 사업만 하자, 이런 마음으로 정부지원 사업을 설계를 많이 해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누적 그래도 백이십삼억 정도의 투자를 이 년 만에 유치한 저희 한국시니어연구소가 힘들게 선정한 정부지원 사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고 왜 저희가 그런 것들을 지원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제일 먼저는 신용보증기금이 운영하는 accelerating 프로그램인 네스트입니다. 사실 네스트는 다른 정부 지원 사업들과 달리 막 현금성 지원을 해준다거나 막 사업비를 몇 천만 원 꽂아주거나 그런 정부 지원 사업은 아닙니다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네스트를 한번 팔 기에 떨어지고 구 기에 재도전해서 드디어 선정이 된 경험이 있는데요. 이 신용보증기금이 어떤 기관인지 이제는 거의 대부분 아시지만 잠깐 말씀드리면, 신용보증기금은 우리 같은 스타트업들이나 중소기업들이 은행에 대출을 할 때 그 보증을 대신 서주는 기관이에요. 그래서 이 신보는, 신용보증기관을 부르는 신보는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들을 본인들이 기술력이나 어떤 사업력이나 혹은 팀을 보고 아주 깐깐하게 본인들이 평가를 합니다. 그리고 그 평가를 기반으로 이제 회사를 대신해서 금융권에 보증을 해주는 기관인 거죠. 그 신보가 이런 보증뿐만 아니라 스타트업들을 발굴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는데요. 그중 하나가 이 신보의 네스트입니다. 이 신보 네스트에 선정이 되면 약 사 개월 동안 우리나라의 정말 유명한 accelerator들과 함께 어, 사업에 대한 컨설팅도 받고요, 교육도 받고 전문가들을 이제 초빙해서 회사에 필요한 어떤 교육이나 컨설팅들을 또 제공해주기도 합니다. 워낙 유명한 엠피프틴 파트너스나 빅뱅엔젤스나 씨엔티테크 같은 회사들이 이 accelerator의 목록에 있는데요. 저희 한국시니어연구소는 어, 이 네스트 구 기에 선정이 돼서 엔피프틴 파트너스와 함께 사 개월의 컨설팅과 교육을 받았습니다. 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신용보증기금의 보증 프로그램도 함께, 어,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도 요 그 네스트 기간 동안에 신용보증기금의 보증을 받았고 삼 점 오억 원의 유동성 자금을 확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.
두 번째는 재도전 성공 패키지입니다. 사실 이제 이 이름만 들어보시면 다들 좀 유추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우리가 잘 아는 예비창업 패키지, 초기창업 패키지와 같은 이 패키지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. 근데 이 재도전 성공 패키지는 이름 그대로 재창업한 폐업의 경험이 있는 경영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요. 사실 저희는 초기 창업 패키지를 지원할 수 있었고, 초기 창업 패키지가 이 재도전 성공 패키지에 비해서 지원받는 회사 규모가 조금 더 큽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도전 성공 패키지를 지원한 이유는 이 지원을 할 수 있는 자격 제한이 있었기 때문인데요. 저와 같이 공동 창업을 한 김선종 씨티오는 어쨌든 함께 마이돌이라는 사업을 하고 매각한 후에 폐업을 한 이후에 재창업을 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이 재도전 성공 패키지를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됐고요. 그러다 보니 아 이제 저희가 전략적으로 초창폐보다는 폐업의 경험에 있는 대표들이나 경영진만 지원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어, 다소 경쟁률이 낮을 수 있겠다라는 판단하에 전략적으로 이 프로그램에 지원을 했습니다. 그 덕분에 최종적으로 저희는 작년에 오천오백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을 받았고요. 결론적으로 이 기관들 중에 최우수로 졸업을 했습니다. 어, 만약 폐업 경험이 있는 창업가분들이라면 초기 창업 패키지보다는 이 재도전 성공 패키지를 한번 노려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리스트 중에 넣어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와 창업기업 지원 서비스 바우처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요게 다 이름이 바우처잖아요. 이 말인즉슨 현금성 지원이 아니라 뭔가 서비스를 쓸 수 있는 바우처를 지원한다는 측면에서 이름이 바우처라고 되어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너무너무 꿀같은 지원 사업이라서 꼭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 중에 먼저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건 이름 그대로 비대면 서비스를 구매할 때 이 바우처를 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약 사백만 원 정도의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가 지원이 되는데요. 그렇다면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는 어떤 게 있을까요? 뭐 우리가 잘 아는 국산 협업 툴이나 뭐 사스 이런 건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너무 유명한 채팅 상담 서비스인 채널톡, 그리고 이 비대면으로 전자계약을 하는 걸로 유명한 모두사인 등이 있고요. 일단 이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의 정말 큰 장점은 뭐냐면 지원 과정과 선정 과정이 정말 간단합니다. 앞에 말씀드린 뭐 네스트나 뭐 초창폐나 재도전 성공 패키지는 지원서 쓰는 것도 좀 복잡하고요. 선정 과정도 발표도 해야 되고 되게 이런 것들이 복잡한데 이 바우처류들은 그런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냥 때 맞춰서 지원하면 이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. 진짜 개꿀이죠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안 하는 사람들이 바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부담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삼십 퍼센트 정도의 자기부담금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사백만 원 중에 사실상 이백팔십만 원을 지원받고 나머지 금액인 백이십만 원을 회사가 실제로 지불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매년 받을 수는 없고요. 저희도 이제 작년에 받았고 올해는 못 받는데 이거는 어, 회사마다 한 번 이렇게 지원해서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창업기업 지원 서비스 바우처입니다.
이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처럼 어떤 서비스에 대한 비용을 지원해주는 바우처 사업이에요. 요거는 보통 어떻게 사용하냐면 우리가 회계법인에 기-, 매 달마다 기장료를 지급하잖아요. 이 기장료 혹은 결산이나 조정 수수료를 이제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바우처입니다. 연간 백만 원 정도 규모로, 어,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요것도 똑같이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랑 같이 자기부담금이 있긴 합니다. 근데 차이는 이 자기부담금 삼십 퍼센트를 제외한 칠십 퍼센트가 이 백만 원 한도라는 점입니다. 요 창업기업 지원 서비스 바우처는 매 년마다 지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저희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받았고 올해 한 번 더 지원해서 선정이 됐습니다. 지금까지 지금 저희 회사가, 어, 지원받은 정부 지원 사업들을 쭉 말씀드렸습니다. 사실 뭐 누적 백이십삼억 투자라고 하면 큰 금액이긴 하지만 저희가 작년 말에나 이제 백십억 정도 투자를 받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어떻게든 이 지원 사업을 갖고 이 허리띠를 졸라매서 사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그때 이 사업들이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래도 한 십 년 정도 이 창업 씬에 있으면서 그래도 크게 어렵지 않고 혹은 너무 귀찮게 하지 않고 그리고 그 금액이든 적용 범위가 되게 좋은 그런 사업들만 추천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도 꼭 메모해 주셨다가 요 지원 사업들 선정 기간이 뜨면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스프링살롱의 이진열이었습니다.